반갑습니다. 갱자TV 갱자입니다. 운동은 하고 싶은데 내가 워낙 운동을 안 하던 사람이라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피트니스 사업의 춘추 전국시대라고 할 만큼 사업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요가, 필라테스, 개인 PT샵은 말할 필요 없고, 거기 이제 복싱, 킥복싱, 주짓수, 격투기 도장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나는 진짜 때리시기도 나는 운동 안 한다 이러신 분들이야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 내가 조금 운동을 해서 나의 건강을 좀 가꾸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일 잘 접하실 수 있는 게 피트니스 센터죠. 가장 다가가기 편하고 위화감도 없는데 가장 또 빨리 그만두기도 하는 곳입니다. 내 생각 같아서는 나도 한두 달 하면 나도 인스타그램에 있는 이 몸스타그래머들처럼 이렇게 막 근육이 올라올 것 같은데 또 생각처럼 쉽지가 않죠. 여러분이 근육을 키우는 게 목적이시라면 유튜브에 나와 있는 그런 고급 스킬들은 지금 현재 여러분 레벨에 맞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여러분은 기초 체력과 기초 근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급 스킬을 사용한다고 해서 자극을 줄 수 없을 뿐더러 괜히 엄한 이 관절만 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유튜브에 나와 계신 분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습과 연습을 통해 가지고 이루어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일단 지금 기초 근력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스쿼트, 풀업, 푸시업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그게 아니라 내가 그냥 살 좀 빼고 땀 좀 흘리고 좀 재밌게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고 싶으시다면 GX 프로그램이 있어요. GX 프로그램을 잘 살펴보시고 재밌어 보이는 걸로 하나 선택해서 운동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이 요즘은 이 격투기 체육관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전만 해도 조금 약간 격투기 체육관이라고 하면 조금 약간 매니악스러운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을 배우러 가도 관장님들이 약간 선수 코칭하듯이 막 이렇게 빡세게 하는 체육관들이 더러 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 여성들도 약간 격투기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면서 격투기 체육관도 조금 피트니스스러운 분위기로 조금씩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복싱이나 킥복싱 같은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스트레스가 많이 풀린다는 거죠. 이 미트나 샌드백을 막 치다 보면 빵빵거리는 소리가 나면서 타격감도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기분이 듭니다. 여기 이제 평소에 여러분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주된 요인, 직장 상사, 김 실장, 이 대표 이런 사람들 얼굴을 떠올리면서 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칩니다. 막 죽이려고.
최근 들어 많이 생겨나는 주짓수 체육관이 있죠. 여성이 남성을 제압할 수 있는 유일한 무술이다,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이제 여성들의 시선을 많이 끌었습니다. 그리고 도복이 또 색깔이 이뻐요. 막 핑크색, 민트색, 블루, 이런 좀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도복 색깔들이 많으니까 점점 더 인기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방금 말한 대로 주짓수의 매력은 내가 아무리 덩치가 좋고 힘이 좋아도 기술을 아예 모르면 나보다 한참 약해 보이는 사람한테도 꼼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꼭 당부하고 싶은 게 여성분들이 이 운동을 1, 2년 했다고 해서 호신술로 사용하려고 자꾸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굉장히 큰 오해입니다. 그냥 운동은 운동으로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한다 생각을 하시고, 호신은 여러분 그냥 호신용 무기를 들고 다니세요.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막 두세 달 운동해가지고 좀 내가 강해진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막 길거리에서 술 먹고 좀 시비 걸려 하고 이러면 여러분 진짜 사고입니다. 큰 사고 납니다, 여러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사람들과 부대끼지 않고 1대1로 딱 이렇게 관리받으면서 조금 이렇게 장면 나오게 운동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개인 PT샵이나 개인 필라테스 샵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가 같은 경우는 수련의 일환이죠. 요가의 시퀀스를 하는 것이 수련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정화하고 심신을 안정시키고 심신을 발달시키고 그리고 심신의 해탈의 과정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요가가 딱입니다, 여러분. 구기 종목 동호회 같은 경우는 남들과 좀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으쌰으쌰하고 약간 소속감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구기 종목 동호회를 드시면 됩니다. 운동신경이 만약에 좀 딸려도 여러분이 연습만 열심히 하시면 이게 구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어떤 종목이든 어떤 운동이든 세월이 지나면 다 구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내가 조금 개발짓하고 막 이렇게 막 실수 많이 해도 아마 조금 쪽팔리겠죠. 그래도 연습 열심히 하셔가지고 구력이 생길 때까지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구기 종목도 이 장비 비용이 좀 듭니다. 솔직히 초반에만 장비 마련하고 그 다음부터는 장비가 낡아서 바꿔야 된다거나 이런 일이 없으면 굳이 안 사도 돼요. 근데 꼭 이 동호회 하시다 보면 장비빨 세우는 분들이 많아요. 막 운동은 뽀대가 생명 아이가 야 요번에 최신 나왔더라, 이거 쓰니까 막 지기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최신 거 그 다음에 비싼 거 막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더러 있죠. 근데 솔직히 말하고 그 비싼 거 최신 거 샀는데 실력이 막 이렇게 잡아야면 그게 더 우사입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우사는 이 우스운 모양의 그 사투리 표현입니다. 이런 대표적인 운동들 말고도 요즘 뭐 실내 암벽, 그리고 자전거, 그 다음에 실내 양궁장, 뭐 이런 다양한 사업장들이 많습니다. 운동은 꼭 다이어트만의 수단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여러분이 꼭 본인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셔가지고 평생 운동하시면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시지.